당황은 했지만 실수는 하지 않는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삼돌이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물레 돌렸네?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삼돌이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굽 깎는 영상을 이제 보여줄 건데, 접시를 좀 많이 차고 있어요. 엄청 넓은 건 아닌데 그 넓은 접시가 있어요. 약간 플랫하게. 그래서 그 접시에 굽 깎는 거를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좀 디테일적으로 좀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영상 이번에 퀄리티 좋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이제 굽 깎으려고 이렇게 뒤집었어요. 근데 이런 넓은 접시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중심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왜냐면 넓은 거일수록 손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자, 칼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는 과감하게 쭉 과감하게. 그리고 국칼은 항상 날카로워야 돼요. 칼이 안 날카로우면 그릇 자체가 약간 간결하지가 않게 나와. 그리고 넓은 접시 할 때 팁은 절대 눌러서 깎으면 안 돼요. 바닥이 처지기 때문에. 이 밑에 부분을 떠야 돼요. 이걸 안 뜨면은 바닥이 눌려가지고 두께가 두꺼워서 갈라질 확률이 높아요. 이런 넓은 접시 같은 경우는 흙을 이렇게 쭉 뜨셔야 돼요. 이렇게. 자, 옆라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국칼을 한 번만 대줘요. 쭉 이렇게 한 번만. 그 이유가 저는 성형할 때 옆 모든 걸 두께를 다 뽑아버리거든요. 제형칼로 마지막 라인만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모든 굽을 깎을 때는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일단 제 옆에 제가 가르치는 정말 멋있는 작업자가 한 명 있어요. 제가 설명하는 거랑 이제 저 친구가 설명하는 거랑은 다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가르쳐도 저 친구의 일단 굽 깎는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굽을 깎을 때는 이제 굽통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이 굽통하고 이제 이 기물 있잖아요. 이게 건조 상태가 맞아야 돼요. 건조 상태가 안 맞으면은 굽통에서 슉 하고 날아가 버려요. 이 윗부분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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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왜 이렇게 안 잡혀?
자, 지용이가 좀 긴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쳐서 잡아주면 돼요. 하고 위에 처음에 이 윗부분을 이제 한 번에 다 없애줄 거예요. 불필요한 흙들이기 때문에 한 번에 없애주는 게 되게 좋아요. 이 칼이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내려질 거예요. 그리고 칼이 다시 아래로 쭉 내려가면은 이 불필요한 흙들이 사라져요. 사과를 뜨듯이 샥 하면 되는데 가운데 부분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옆으로 쫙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가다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빨라지면 돼요.
저 질문 있어요.
아, 네네.
왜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가야 돼요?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운데를 이제 톡톡 쳐주셔야 돼요. 이제 이거는 이 바닥의 두께를 확인하는 건데, 바닥의 두께를 확인 안 하고 했다가는 가운데 구멍이 뚫려서 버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자, 저희가 이거를 이제 지금 보여드린 이유가 일부러 뚫은 거예요. 일부러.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바닥을 한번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앞에서 쭉 이렇게 일자로 쭉 올라가요. 이때 물레 속도는 저는 최대한 빠르게 돌려요. 이렇게 빠르게 돌려야 이 기물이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여기 끝부분에서 이렇게 칼을 살짝 걸쳐준 다음에, 오우씨, 상당히 당황했어요 방금. 하지만 당황은 했지만 실수는 하지 않는다.
자, 오늘은 넓은 접시하고 이렇게 작은 접시를 깎아봤어요. 그래서 깎아서 말리면 되고, 자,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오늘은 작업 다 했어요. 저는 이제 퇴근할랍니다.